워낙 맛있어서 추가로 밥 하나 시켰습니다. 바로 하나 더 시켜서 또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혼자 먹고 화장 참 미안합니다. 혼자 깨끗하게 먹어야 되는데 급하게 먹는다. 지금 밥 한 그릇 후딱 하고 워낙 맛있어서 추가로 밥 하나 시켰습니다. 자, 와, 배가 터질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아구입니다. 생아구. 아, 오랜만에 밥 땡기네요. 밥도둑입니다. 추가로 하나 더 시켜서 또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한 그릇 더 먹고 있어요. 지금 한 그릇 먹고, 와, 땀도 나고 지금. 밥 두 그릇 오랜만에 지금 시켰습니다. 예, 밥을 또 맡겨요. 예. 처음에 사진 영상하고 또 달래. 이거 지금 생아구인데, 와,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화면 비율이 맞아야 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반찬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예, 달라면 더 줍니다. 이게 치즈거든요. 치즈다는 건 그냥 멀둥국이에요. 하얀 거, 상한 빨간 거. 그래서 어우, 이거 뭐 이거 생아구라서 이 생아구. 야, 쫀득한데요. 맛이 기가 차. 기가 차고 매가 차고 순사가 칼을 차고 거지가 깡통까지 찬다. 사단 콤보입니다.
한 번 더. 응.
물론
어디 갔노? 맛이 기가 차고 매가 차고 순사가 칼을 차고 또 거지가 깡통까지 찬다. 4단 콤보야. 그만이 맛있다 이거.
그리고 거기도 화물차들이 너무 세게 달려. 항상 그 차들이
밤 남은 거 다 때려 말았어요. 예. 와, 이거 다 먹겠나? 국물이 너무 시원해. 진짜 같이 먹고 싶어요. 예. 국물이 너무 시원해.
그 길에 다섯 방향을 가지고 신호위반하면 카메라로 자꾸 안 하는 것도 가지고 나는 계속
야, 땀이 막 납니다 지금 머리에, 이마에.
저는
맨날 라면 찍고 막 짬뽕 찍고 우동 찍고 회사 점심때 메뉴 찍고 일하다 보니까 좀 뭐랄까 식상해서 오늘 지금 동해 생아구 이 역사와 전통인 집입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10년 전부터 집에 왔는데 요즘에 안 왔어요. 여기 남구인데 제가 북구에 살다 보니까 잘 안 하시더라고.
네, 그리고 위험한 사고가 일어나는 거는 사실 저 상태라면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야, 우리 집 옆에는 이래 맛있는 집이 없어요.
그렇죠.
맛있는 집에 있으면 참 보고야. 예. 맛집 주위에 <coughs> 산다는 게 복입니다.
처음이죠. 이런 안마의자.
와, 제가 이래 먹고 맛있다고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밥 두 그릇 먹는데도 와, 진짜 반해.
내 몸에 딱 맞는 비타민 B를 찾으신다면 고려은단 메가도스 B를 선택하세요. 활력 비타민 좋은 효과로 하나, 고려은단 메가도스 B.
이 집에는 아구가 생명이에요.
지금 활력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고려은단 메가도스.
이 아구가 쫄깃쫄깃한 게.
씹을 때마다 마다 터져줄 테니 평식 육즙만두.
아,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보다 새로운 영상들로 풍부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중식에 라면을 먹었어요. 끝나고. 그렇지만 자전거 타고 한 두 바퀴 돌아보니까 배 다 꺼져버리더라고. 와, 나 환장하겠네. 그때부터 배가 억수로 고팠어. 이야, 배고플 때 먹으니까 죽인다, 죽여.
화장실 청소 정도하면서
아이고, 배불러리.
남자분 여자분 반반에서
아, 여러분 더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가 거의 다 먹었어요.
그런데
근데 이것도 밥 두 그릇에 이거 국 하나도 먹기 힘든데 10그릇씩 이래 먹는 애들 뭐야 도대체. 나 이해가 안 돼. 그게 다 들어가나? 생물학적으로 그런 분들은 소화기관이 두 개라든지 일반인들하고 다르대요. 구조가 한의사가 그러는데. 그래서 많이 먹는 사람들 특징이 있답니다. 예, 위가 두 개, 위가 두 개.
혈액이나 뇌수막을 침투하여 침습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제 화이자 폐렴구균 백신 프리베나 13도 예방하세요.
아, 도저히 못 먹겠어. 배불러서. 거의 다 먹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비웠는데 조금 남겼는데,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운동하러 가야 되겠네요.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촬영 중단.
고프로 촬영 중단. 자, 여기 메뉴판입니다. 제가 아까 먹었던 메뉴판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나와 있어요. 자, 제가 혼자 먹고 화장 참 미안습니다. 혼자 차려주시는데 맛있게 먹고 난 다음입니다. 아, 깨끗하게 먹어야 되는데 급하게 먹느라 아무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땀을 좀 흘리고 저는 이제 좀 걷던지 배를 좀 이렇게 가라앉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동해 생아구찜에 와서 이렇게 먹는 거 먹방 한번 찍어봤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